Jungle은 정말 수도 없는 정말 포인트 안무가 많은데요. 딱 두 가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마녀손 춤인데요. Queen, queen 이렇게 여왕의 왕관을 만들어 주시고 손을 바꿔주신 다음에 목을 이렇게 딱 긁어주시면 됩니다. 네, 다 같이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?
네. 이제 모두 알고 있지 I'm the king, queen in the jungle.
네, 그리고 또 두 번째 있는데요. 두 번째는 개다리 앵글춤이라고 개다리를 하다가 사진을 딱 찍는 거예요. 네.
<laughs> 네, 여기 부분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, 한번, 네, 불러주시면.
5, 6, 7, 8. 딴딴딴딴딴 나나나 느낌 있게 딱 맞는 앵글. 와우.
네, 이렇게 포인트 안무까지 한번 보아봤습니다.